같이 들어오래. 너도 들어오래 지금. <laughs> 에헤이. 안녕하십니까, 헬보이짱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수랏타니의 시내에 가서 야시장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헬보이짱 두 번째, 우리 지금 여기 온 곳은요, 태국말로 남런타 사톤이라는 곳에 지금 와 있습니다. 남런이라는 거는 뜨거운 물을 뜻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온천이라고 <laughs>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하튼 저 안쪽에 온천이 있다고 하니까, 예, 구경하러 같이 갈 수 있. 아우, 모기가 이렇게 많은 거. 저 간판 입구에서 여기 들어가는 입구까지는 걸어서 한 2분 정도면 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모기가 너무 많아. 아우, 여기. 아, พี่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ที่นี่ก็น้ำร้อนใช่ไหมครับ 여기 지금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냐고 그랬는데 24시간 그냥 풀이랍니다. <laughs> 24시간 풀이고 외국인도 다 그냥 공짜로 다 들어갈 수가 있는, 예, 그런 곳이라고 해요. 자, 지금 이제 저 앞에 한번 가보실 건데, 가기 전에 여기가 이렇게 또 공간이 있네요. 여기는 무슨, 뭐지? 아, 화장실인가? 아, 무슨 건물이 있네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야, 저기 연기가 나요. 그냥 그 무슨 강물 비슷하게 생겼는데 연기가 나네. 야, 와, 뜨겁네. 진짜 온천이네. 진짜 온천이야. 어우야. สวัสดีครับ ที่นี่ก็น้ำร้อนทั้งหมดใช่ไหมครับ 오, 와우. 땀이 발라요, 갈로.
เป็นแฟนกัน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ครับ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야, 여기 온천이 이렇게 있네요. 저기 사람들이 지금 발을 담그고 있는데, 아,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온천 하시는 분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와 계시네요. 지금 태국 시간이 5시 35분을 가리키고 있는데, 와, 저기 뜨거운 <laughs> 연기가 지금 엄청 많이 나요, 지금. 와, 지금 동네 어르신들 다 오신 것 같아요, 지금. 야, 일단 저기도 한 바퀴 한번 쭉 한번 돌아볼게요. 뭐가 있는지 한번.
사당이 이렇게 있네요. 사당이 있고, 여기가 지금 와, 이게 뭐야, 이거 화산 분수대처럼 막 이렇게 생겼네. 저기서 연기가 나오고. 와.
ดีใช่ไหมครับ ดีดี
어디, 와. 오, 야, 네네.
ข้างบนไม่ไหว
야, 여기도 뜨겁고 여기도 뜨겁고, 근데 여기가 지금 더 뜨겁고 여기가 지금 더 뜨거운 거예요. 오, 더 뜨겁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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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여기 엄청 뜨겁네. 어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니, 이게 뜨거운 데가 있고 안 뜨거운 데가 있는데 전체적으로 다 보면 다 뜨거운 것 같아. 와, 저기 무슨 분화구처럼 막 그냥 연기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와, 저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 물이 나와가지고 각 지역으로 물이 공급이 되네요. 와, 저쪽은 엄청 뜨거울 것 같아. 저 물이 올라오는 거 보세요. 거품이 막 올라오죠. 와, 야, 대단하네, 대단해. 저도 이제 여기 왔으니까 본격적으로 한번 온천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와, 여기 지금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 밑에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야, 이거 뭐가 이렇게 뜨겁지? 이야, 뜨겁네. 어우. 아. 오, 럼마! 여기는 별로 안 뜨겁나? 사람들 많이 들어가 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야, 첫 번째 탕은 제가 보기에는 한 10탕, 한국의 10탕보다 더 뜨거운 것 같아. 한 50도 정도 되는 것 같고, 여기 지금 금방 갔다 온 이곳 두 번째 탕은 한 한국으로 얘기하면 10탕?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고. 자, 이제 마지막 코스가 하나 더 남았어요. 여기 마지막 곳에 가서 한번 여기는 얼마나 뜨거운가 한번 볼게요. 한번. 여기는 온탕이네. 여기는 온탕. 어? 애들이 뛰어노는 거 보니까 온탕이네. 안 뜨겁네. 딱 좋네. 딱 좋아. 여기를 들어가야지. 아, 어떻게 여러분들 어떻게 잘 구경하셨습니까? 아, 지금 여기 남런 타사톤이라는 온천에서 지금까지 구석구석 다니면서 촬영을 해봤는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우리 수랏타니에서 두 번째 관광지를 이렇게 소개를 시켰고요. 다음번에는 수랏타니에서 아주 그냥 핫한 그런 클럽들이 많이 있다고, 그런 클럽에 가서 직접 제가 먹어보고 그리고 구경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 기대해 주세요.
คงไว้ได้แค่เรื่องที่ไม่เคยลือนลาง